버버리가 바윅 다운 재킷을 출시했습니다. Ivory and brown 두 가지 타입의 밤비 스킨 패턴에 plush 원단을 layered한 에코닐 재활용 나일론 원단의 outfit, 버버리 런던 잉글랜드 typo lettering을 프린트한 black and white 컬러의 패치워크, 전면에 tone on tone two-way front 지퍼, 구스다운을 충전한 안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에센스 스토어에서 약 이백십만 원대에 판매 중입니다. 혜인서가 Save Yourself 프로젝트를 선보입니다. 성인이 되기 전 과도기 청소년의 정체성과 불안정성이 교차하는 내면을 단편 영화와 사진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공개 예정인 한국 최초의 여성 영화감독인 박남옥을 모티브로 제작한 티셔츠를 눈여겨볼 만합니다. 오는 삼십일 일 도쿄 에스오원 갤러리에서 영화 상영과 사진전이 진행되며 이월 일 일 도쿄 다이칸야마에 위치한 츠타야 서점에서 서적과 merchandise를 단독 판매합니다. 헬리콥터 사고로 사망한 코비 브라이언트의 죽음에 전세계가 애도하는 가운데 스톡엑스 등의 resell 마켓에서 코비와 협력으로 탄생한 스니커즈들의 가격이 급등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본래 약 이십삼만 원대에 resell되던 나이키 컬래버 모델이 백사십일만 원대로 치솟았습니다. 이에 스탁엑스는 코비의 스니커즈 가격 인상을 금지했으며 판매 수익금 전액을 코비 앤 바네사 재단에 위탁할 것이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많은 이가 스니커즈 문화의 어두운 이면과 reseller에게 기회주의적이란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호주의 skateboarder인 셰인 오닐과 나이키 에스비가 셰인을 출시합니다. 약 십오 년간 나이키 에스비 스케이트팀의 멤버로 활동한 셰인의 업적을 기념한 스니커즈 아이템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누벅과 컨버스 원단을 mix match한 갑피, 측면의 스웨이드 overlay의 segment가 돋보입니다. 헤링본 고무 outsole과 wide한 stitch line, red 컬러의 나이키 swoosh 로고를 눈여겨볼만합니다. 이월 일 일 렌아트 스토어에서 약 구만 원대에 판매됩니다. 에프씨이가 이십 에스에스 컬렉션 lookbook을 공개했습니다. 올리브 나일론 liner 재킷, orange and 카키 컬러의 technical 베스트, 블랙 컬러의 사선 집업 아노락, 옐로 컬러의 사파리 재킷, 체크 패턴의 트렌치코트 등의 아이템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FCE typo lettering의 반투명 미니 파우치와 mesh camp cap 등 액세서리를 눈여겨볼만합니다. 이십 년 상반기 FCE 스토어에서 판매될 예정이며 정확한 발매일은 미정입니다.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이 버킷 디워커 브이투를 출시했습니다. 지난해 이십오만 족 이상을 판매한 스니커즈 버킷 디워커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 Triangle multicell, 티피유 기술의 힐 cap, reflective 포인트의 쓰리디엑스 insole과 chunky한 outsole이 특징입니다. 오프화이트, 블랙, 베이지, 화이트, 그레이 총 다섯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 스토어에서 약 십삼만 원대에 판매 중입니다.
바밍타이거가 새로운 싱글 콜로콜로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싱글은 바밍타이거의 독자적인 세계관인 바밍타이거 코믹스의 악당 보스 캐릭터의 테마곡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프로듀서 언싱커블의 실험적인 악기 구성과 비트 사운드, 오메가사피엔의 타이트한 랩과 바밍타이거의 새 멤버 원진의 보컬이 돋보입니다. 바밍타이거는 최근 북미 최대의 뮤직 페스티벌 사우스 바이 사우스웨스트에 초대되어 팬들의 큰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바밍타이거 유튜브 채널에서 함께 공개한 뮤직비디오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더에러가 굿즈 컬렉션을 출시했습니다. 아더에러 typo lettering을 각인 처리한 에어팝 프로 leather 케이스와 심볼 로고를 프린트한 투명 케이스, 블루 컬러의 언밸런스드 목베개, piping으로 마감한 마우스패드, 세 가지 크기의 아더 메모장, 네온 컬러의 피브이씨 코팅 패치워크를 부착한 세면 키트 파우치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아더에러 스토어에서 약 오천 원에서 육만 원대에 판매 중입니다. 앤서니 리스터와 브라이언 레오가 전시회 루드워즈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리스터의 light하게 채색한 contemporary 시리즈의 슈퍼히어로 작품들과 레오의 개인적인 경험과 사회 논평을 담은 작품들로 구성되었습니다. 두 예술가는 오늘날 현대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대중매체에 의한 개인 간의 정체성의 단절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월 칠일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 도쿄 긴자에 위치한 메구미 오기타 갤러리에서 공개됩니다.